취업 준비도 바쁜데 성공한 사람들은 꿈을 가져라라고 그러니 많이 혼란스러워요. 거의 이제 꿈을 가져라 그런 얘기는 그냥 아 그냥 저 사람이 나한테 좋은 말을 용기를 줬구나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저 사람들이 딱 할 말이 없잖아. 그럼 이제 그냥 아, 아, 저 사람이 나한테 그냥 좋은 말을 해준 거구나. 그러니까 예의 있게 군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지. 네. <laughs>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laughs> Fine, thank you. And you? 이거 똑같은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건 이제 딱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넘기시고 이게 그냥 좋은 말 해줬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본인의 꿈은 본인이 생각하셔야죠. 내가 볼 때는 늘 말씀드리지만 좋아하는 일을 하고 살 수는 없어요. 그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살 수는 없어. 근데 적어도 내가 하는 일에서 좋아하는 일을 녹여낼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물론 직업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저 같은 건 이제 기획자가 직업이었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뭐 그때 옛날 만화라든지 만화 문구라든지 그런 것들을 기획에 녹여내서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은 이제 한번 찾아보시면 어, 내가 좋아했던 일이 결코 쓰레기 같은 일이 되지는 않는 거지. 그렇지? 어떤 그런 기회가 한 번씩 생겨요. 그럴 때 이제 그거 좋아하는 것들을 그거를 이제 잘 해서 기획한다거나 아니면 뭐 그런 감성을 녹여낸다던가 뭐 그런 분들에게 뭔가 이벤트를 한다던가 여러 가지 한다면은 좋을 수 있겠죠. 네. 꿈을 반드시 쫓으려고는 하지 마시고 그 꿈이랑 다른 길로 가더라도 내가 저 꿈을 좀 녹여낼 수 있는 일을 고르면은 조금 더 좀 이제 여유롭게 할 수, 고를 수 있지 않을까. 네. 쫄지 마세요. 나도 지금 인생이 되게 쫄려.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돈 잘 벌고 인기 있고 막 이렇게 보일 수 있겠는데 다 사람은 진짜 마찬가지예요. 남의 인생을 하이라이트로 보기 때문에 항상 다 좋아 보이는 거야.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거든요. 막 되게 막 고민거리도 많고 해야 되는 더 해야 되는 사람들도 더 많고 하다 보니까 만약에 내가 여기서 뭐 나중에 잘못돼서 잘못되면은 뭐 다 그분들까지도 다 같이 망하는 거고 그래서 항상 조심조심하고 생각 많이 하고 그렇지. 네. 그래서 그게 뭐 돈이 많고 적고 아니면 잘 나가고 못 나가고 이런 걸 떠나서 사람은 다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쫄지 마십시오. 저도 옛날에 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난 영원히 직장에 다닐 팔자가 아닌가 보다. 어, 내 직업을 과연 구할 수 있을까? <laughs> 근데 그러다가 이제 딱 구해버리면 진짜 그 전까지 생각이 나지도 않아요. 그 전까지 뭐 했는지 생각도 안 나고, 어, 그냥, 어, 난 원래, 난 이게 원래 이게 맞구나. 어, 난 이게 원래 내 직업이야. <laughs> 회사 다니면서 그런 생각이 딱 가죠. 그냥 그걸 걱정하지 마시고 기죽지 않는 게, 기죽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